Hi guys, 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KKONOO. 오늘은 코스트코에서 샐러드를 갖고 왔는데요. 이렇게 세 개가 한 팩에 들어있고 만 삼백구십 원인데 닭가슴살 샐러드가 하나 있고요. 리코타 치즈가 두 개가 있는 세 개에 만 삼백구십 원이니까 하나당 대충 삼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리코타 치즈랑 빵가루 크랜베리, 리코타 치즈랑 빵가루를. 제가 또 바보짓 했어요. 이거 들어 올려서 털면 되는 거였네. 음, 빵은 부드러워요. 눅눅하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바삭바삭한 빵이 아니에요. 음, 크랜베리 식감이 되게 좋아요. 어, 되게 맛있어요. 이번에는 닭가슴살 and 견과류. 음, 맛있어요. 닭가슴살 괜찮아요. 왕건이다. 아몬드. 음, 닭가슴살 샐러드는 약간 조금 더 한 끼의 식사를 제대로 먹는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어쨌든 고기가 들어가서 그런지. 이 닭가슴살 특유의 약간 짭조름한 맛이랑 견과류의 그 특유의 좋은 씹히는 맛, 그리고 크랜베리의 새콤한 맛과 샐러드의 아무튼 그 조화가 되게 좋았어요. 자, 오늘 리코타 치즈 샐러드 그리고 닭가슴살 샐러드를 두 개를 먹어봤는데 저는 솔직히 말하자면 닭가슴살 샐러드가 조금 더 좋았어요. 왜냐면 저는 치즈를 그렇게 막 엄청 좋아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얘도 깔끔하고 정말 좋긴 했는데 닭가슴살이 저는 더 좋아서 얘를 골랐습니다. 저에게는 슬픈 소식이지만 이 세 개 중 닭가슴살 샐러드는 하나만 들어간다는 사실. 아무튼간에 이거는 백 퍼센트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제 구매 의사 백 퍼센트.